예, 우리 하늘이고요. 예, 이게 등에 매는 강아지 가방인데, 요즘에 날씨가 추워가지고, 예, 어디 뭐 마트에 갈 때나 어디 잠시 밖에 어디 산책하러 갈 때는 우리 요 하늘이를 요 등에 매는 요 가방에 넣어서, 예, 저기 넣고 다닙니다. 그런데 지금 이 등에 매는 가방이 마음에 들어서 그런지 계속 여기서 자고, 예, 쉬고 있네요. 좀 아가 벌벌 떨고 있네요. 예, 아가 추위를 좀 많이 타가지고, 애가 좀 추위를 많이 타가지고, 벌벌 떨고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여기 하늘이가 보면은 여기 배변 패드를 깔아놨는데 혹시나 이동 중에 뭐 오줌이나 혹시 똥을 살까 싶어서, 예, 밑에 요도 그 뭐지 깔아놓은 거 있는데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했는데 하늘이가 요 그 아까 잠시 또 아까 뭐 잠시 어디 나갔다 왔는데 하늘을 데리고 왔는데 여기 이거를 바빡 긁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좀 지저분합니다. 예, 지저분해 가지고, 예, 그렇습니다. 이 이동장 가방이 마음에 드는가 계속 여기서 자고, 아까 요 저녁에 잠시 나갔다 왔더만은 이 침대 위에 지금 침대 위에 있고요. 침대 위에서, 예, 지금 안에서, 예, 쉬고, 예, 있습니다. 예. 아까는 계속 자고 있었는데 제가 또 촬영한다고 신경이 쓰이는가, 예, 또 일어나서, 예, 일어났습니다. 예.